오늘은 다이어트는 해야 되겠고 피자는 먹고 싶고 그럴 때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또띠아 피자를 한번 해볼게요. 재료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또띠아 한 장과 치즈와 내가 원하는 재료들 이렇게 잘게 썰어 놓으시면 되고요. 불을 일단 약하게 켜주세요. 약하게 켜주시고 또띠아 한 장을 그냥 기름을 두르지 않은 채로 올려주세요. 기름을 두르지 않은 채로 올려주시고, 이곳에 바로 치즈를 뿌려주세요. 치즈를 원하는 양만큼 골고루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토마토 케찹. 토마토 케찹을 간을 위해서 살짝 조금씩 원하는 양만큼 조금 조금씩 군데군데 넣어주세요. 안 하니까 너무 싱겁고 밍밍한 맛이 있어서 살짝 들어가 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준비한 야채들을 원하는 만큼 넣어주세요. 아무리 다이어트 한다 그래도 피자에 소세지가 햄이 빠지면 좀 섭섭하죠. 불고기가 있을 땐 불고기로 넣어주니까 좋던데 지금 고기가 없어서 햄으로 합니다. 요건 토마토 다진 거고요. 피망 다진 거 조금씩, 양파, 블랙 올리브가 있으면 넣어주면 좋은데 오늘은 없어서 있는 야채만 사용했습니다.
저는 위에다 살짝 치즈를 한 번 더 뿌려주는 걸 좋아해요. 모짜렐라 치즈를 조금 더 한 번 더 뿌려주시고 조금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한 3분 정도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뚝딱뚝딱 하는 쉬운 요리예요. 누구나 할 수, 벌써부터 치즈가 녹고 있잖아요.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까? 응. 그리고 나서 이 토치를 사용해 줄 건데, 이 토치는 굉장히 사용법이 쉬워요. 이쪽으로 살짝 돌린 다음에 불을 조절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세기를 조절하세요. 조절하시고, 바삭바삭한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좀 바삭바삭하게 먹고 싶은 그런 욕심에 토치를 사용하거든요. 여기까지만 해주고 치즈가 마저 녹을 동안 이 소스를 좀 뿌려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발사믹 글레이즈를 무척 좋아해서 이걸 뿌리는 걸 좋아해요. 또 싫어하는 사람 되게 싫어하시니까 자기가 개인 기호에 따라서 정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호에 따라 이렇게 메이플 시럽이나 꿀, 그런 좀 달달한 달콤한 거 찍어 먹을 수 있는 걸 준비하셔서 하셔도 되고 찍어서 드셔도 되고, 저는 그냥 좀 빨리 편하게 하기 위해서 메이플 시럽을 여기다 살짝 그냥 같이 뿌려줄게요. 그럴싸하죠? 금방, 금방 돼요. 거의 하여튼 10분 안에 할 수 있는 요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불을 끄고 맛있게 드시면 돼요. 이걸 아이들한테 여러 번 해줘봤는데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담백하고 일단 느끼하지 않아서 좋다고 하고, 내가 단 거나 이런 재료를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어서 좋다고 하고, 맛있게 따라해 보세요.